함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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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사세요!
이렇게 이제 빨리 자랑 좀 해야지.
야, 이거 우리가 한양에서 남원까지 이렇게 왔는데 개미 새끼 한 마리가 뭐 있는 어찌 됐는지 모르겠다. 말, 여자들 말 마라. 우리 왔으니 축축하니 우리 또 주화싸움은 받아보자. 향단아! 향단! 누가 향단? 향단이 어디 갔냐? 향단이. 향단이 어디 갔냐? 향단이. 아니, 여자, 여자, 아, 미쳐. 미쳐봐요.
왜 불러?
향단이 어디 갔냐? 향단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아이고, 우리 춘향아, 너는 얼굴을 버니, 너는 얼굴을 버니 춘향이다.
나 춘향이 아니요. 춘향이 아니요.
아이고, 뭐니 향단이야.
아니요. 춘향이야. 정신 차려.
우리가 어찌고 저찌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주화상 하나 없어서 우리가 함을 못 팔고 말았다.
이 지금 오징어 다리 하나 뜯어서 들은 거야.
내가 힘이 없어서
여기서 이제 철퍼덕 해야지.
함사세요 했고. 향단아! 향단이 없느냐? 향단아.
상당히 부르지 말라고 하셨나?
어? 향단이 어디 갔냐? 향단이. 향단아! 아니, 뭘, 뭘, 아니, 향단이가 내가 이렇게 안
월매를 월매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아니, 춘향이를 불러. 춘향이를. 춘향이를 불러야 되나?
누구를 불러?
춘향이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주인이 나와야지.
춘향이를, 춘향이 집에 팔로, 이몽룡이가 춘향이 집에 팔로 쓰면 누구를 불러야 해요?
월매를 불러야지.
아니, 우리가 한 팔로 들어오기 전에 멘트를 했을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어찌고 남원에 왔으니 우리 춘향이 얼굴 한번 보고 가자.
그렇지, 이제 춘향이 불러.
춘향아! 춘향이 어디 갔냐? 춘향이. 춘향이 어디 갔느냐? 춘향이 어디 갔냐? 향단이는 들어가 있어라. 춘향이 좀 나오거라. 춘향.
춘향이는 왜?
아, 춘향이요?
아니 왜?
아니, 우리가 한양에서 함을 팔러 왔는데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지금 갈 수가 없어.
어.
얼른 가서 주화상이나 좀 차려오소.
아니, 춘향 씨는 지금 못 나와.
주화상이라고 그래요? 못 나온다고?
응, 친구가 어디
그만 우리도 못 간다.
너, 너 방 안에 장다리가 부러지게 차려놨어.
근데 이제 일어나는 척 해야지.
상...
그래도 말로 해야지, 말로 해야지.
아니, 안 일어나, 안 일어나야지.
아니, 이들 알아서 내가 일어나봐, 일어나봐.
한잔 드려야지. 여기.
야야야, 아니, 우리 봐.
사장님, 대장님 여기 서.
안에 오면 춘향이가 미스 코리아 빰친다고 하는데 우리 춘향이 얼굴 한번 보자.
보고 가야지.
이렇게라고? 이렇게?
응.
아니 이게 소문이 소문이 거짓인갑다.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넘어지지 말고 어, 춘향이가 왔구나.
어, 그래갖고 막
드디어 우리가 춘향이를 여기가 찾아니까 우리하고 춘향이하고 인연인가 보다. 인연을
넘어가지 말고
어, 어 알았어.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이제 여기 왔어.
왔어요.
와서 여기다 얘기를 하고 나를 끌고 가야지.
앉아 같이.
내가 한번 일어났다 주저앉.
아, 주안상을 하고 해봤다. 주안상을 하고 간살이 차려놨으니까 가자고 해봐.
그래, 방에다가 상다리가 부러지게
주안상 손에 갖고 와.
근데 이제 나를 한번 끌어 이렇게.
차려놨지. 아, 가,
주안상.
자, 자.
아이고, 다시 좋았어요.
우리가 이렇게는 이렇게는 못 가고 어디서 주안상을 대령해라.
빨리 좋았어.
내오라고 할 때 내가 해야지.
여기 여기 이거 한 잔 먹어.
그렇게 막 가져오면 어떡해.
좋았어 말하지 않았어?
그 가, 이제 시간을 정해서 실내일을 좀 하다가 해야 그러나.
아, 그냥 가.
우리가 이대로는 못 가지.
안에 맛있는 거 많아.
내가 이제 다리 하나 끊었어. 배고프니까 일단
주안상을
아니 봐봐, 나와 나와.
여기 갖고 있는 거야 지금.
야, 우리 저기 들어갔거나 그러면 이렇게 딱 해보여. 이렇게라고 해요. 우리 저 들어가 방으로. 아, 우리 말이 안 들어가네. 그럼 뭐 할 거라고? 아, 목을 좀 축이고 좋아.
얼른 따라줘 앉아.
여기서 초벌로.
아, 여기서 여기는 춘향이는 없느냐?
어, 한잔 하고. 마음이 마음이
<laughs> 여기는
춘향이 못 나오지? 안 나오지?
여기는 춘향이가 없고.
아버지?
말 한잔 먹어.
여기 죽여갖고 막.
취향이 있잖아.
안 나와 왜?
자, 자, 드세요.
들어갈 때까지 얼굴 안 보여서. 맞아.
술은 대문 앞에서 따라주는 것이고 공동집에서
아이고, 이거 얼마짜리 야라기 양이요.
우리는 그런 아니 어찌고 저쩌고 그러면
응, 일어나야지.
자, 쭉 드시오.
공연을 봐야 돼. 여기까지 오고 공연을 한번 봐야 돼. 멘트를.
주안상을 들고 가면 못 가냐?
어쨌든 일어나봐.
주안상을 들고 가야 이고
좋았어, 좋았어.
일어나봐.
가야지.
그래, 그러면 우리가 또 목을 축였으니 우리 또 우리 또 여기에 뭐 또 공연이 있다고
말이 안 떨어진다.
주안상을 이제 이고 가는 거야. 그래야지 무조건.
또 저 뭐야 축하사절단이 있다 보니까 축하사절단 공연을 또 안 볼 수가 없지.
공연을 하나 보고.
그러면 이제 공연단이 나와서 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내가 이제 떠보는 거지 이렇게.
병자네.
그러고 이제 자유로워지고.
그러니까
봉투 오세요, 봉투.
그 다음에 이제 와서 거지기를 쳤어. 육방이.
봉투 여기 있어.
이제, 이제, 이제 봤으니까 가.
아.
자, 요거를 이렇게 밟, 밟으면 한 걸음 가는 거야.
한 거야? 가는 거예요? 왜?
호흡을 유도를 하는 거야. 돈 좀 깔으라고.
원래 신문은 안 나와.
아, 결혼할 때만 나오구만.
천 원짜리가 됐건 뭐 좀 깔으라고 유도를 해서 막
아니야, 그거 가서 나와. 있는 사람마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렇게 돈을 깔면 내가 여기서 잡으면 여기서 밀으라고.
형태에서 가는 거지 이렇게 성큼성큼.
여기서 밀어.
그럼 말리고 밀고.
여기서 나와.
뭐야, 진짜 돈이야? 천 원짜리?
천원 더 줘야지.
아니, 여기 신문으로 하면 돼, 신문으로.
저는
아, 신문을 넣어도 돼.
아니, 신문으로 해, 신문.
이렇게.
응.
끝났어. 자, 그래 이제 요거를 이제 싹 빼줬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깔면 가는데 아직 안 깔았잖아. 그것도 이제 짜야 돼, 에피소드를. 예, 어떻게 갈 것이냐. 근데 내가 여기서 금방 한 번에 그냥 밟았지만 이제 처음에 마부가 확인을 했을 때 저만큼 논단 말이야.
다음번에 하고
원래 돈을 바로 안 받아, 안 봐.
그래 많이 가.
저 어떻게 가냐고, 배도 고픈데. 우리 춘향이와 이도령의 혼례를 치르는 날이란 말이지.
옆에는 박수.
근데 정신없어 바빠 죽겠는데 향단이는 어디 간 거여? 향단아, 어디 있는 게냐? 가만 온 것 같아요.
시집가기 뻔했더니
아, 싸게 싸게 나오지 못하냐? 어딜 갔다 이제 오는 거여?
전혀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잊었다냐?
아휴, 날씨는 시원해지고 햇살이 눈부신 것이 꽃들이 나를 보고 넌 그 나이 들도록 뭐하냐? 시집도 못 가고 그러면서 나 비웃는 것 같구먼.
그래서 지금 시집 보내달라고 시비하는 것이요, 무엇이요?
아, 뭐 시비라기보다 춘향 아저씨가 부러워서 그러죠.
전라도 사투리로 해봐.
지금은 어이, 지금은 춘향이 혼례 때문에 정신이 없은 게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얼른 춘향이랑 이도령 불러오니라.
아, 또 어디서 둘이 노닥거리고 있겠지. 내가 둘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 그것이 오늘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아봐야 정신을 차릴 거냐? 어서 가!
알았어요. 찾아오면 되잖아요.
아, 이제 이렇게 계시다.
요 대사는 지금 남이 누나가 할 대사요.
어,
어.
얼매가잉.
춘향아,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우리 사위 내 딸 춘향이 잘 지켜주고 아껴주며 살아야 하네. 향단아, 얼른 혼례 준비해라.
네, 마님.
가서 이제 옷을 입힌다는 거예요?
얼 감사세요. 화이팅!